다음 키워드는 경제수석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미중 갈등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청와대 윤종원 경제수석이 우리 경제의 하방 위험이 커졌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불과 얼마 전만 해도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경제 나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박사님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요?
예, 일요일 어제 윤종원 경제수석이 청와대 출입기자들과 기자 간담회를 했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우리 경제 하방 위험이 커졌다. 이제 말이 좀 전문적인 용어 하방 위험인데 우리 경제가 지금 꺼져갈 그런 리스크가 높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동안에 청와대는 우리 경제 지표가 각종 지표가 나온 것에 대해서 이 지표는 일시적이다. 그리고 우리 경제는 안정적 기조를 하고 있다. 연말에 크게 잘 될 테니까 그때 가서 두고 보자. 이런 얘기를 꾸준히 해왔었어요.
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자막 화면에 CG 화면에 나오는 대로 불과 한 달 전인 KBS와의 당시 2주년 인터뷰에서 하반기에 잠재 성장률이 크게 회복될 것으로 기대한다. 그리고 또 그 한 달 전에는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이 튼튼하다. 2분기부터는 개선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렇게 확언을 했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2분기의 한 중앙인 5월 중앙 가운데 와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경제 전망, 청와대의 낙관적인 경제 전망에 대해서 바른당의 유승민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청와대는 달나라에서 온 사람들이냐, 지금 시중에 경제 주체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 보이지 않느냐, 달나라의 청와대라고 혹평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런 점에 비한다면 청와대의 윤종원 경제수석이 어저께 기자들과 만나서 우리 경제에 하방 리스크가 있다라고 얘기한 것은 현실을 직시한 것인지 아니면 이제 솔직하게 표시를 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경제계 입장에서는 현장의 소리를 청와대가 드디어 수렴하기 시작했다.
네.
그런 면에서 매우 바람직한 것이다. 이런 지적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데 물론 윤종원 수석이 왜 어저께 느닷없이 나타나서 경기 하강을 얘기하면서 특히 무려 하방 압력이라는 얘기를 10번이나 강조를 했어요.
네.
그 이유는 명확하지 않습니다만은 추측컨대 추경을 확대 좀 그 야당을 향해서 추경 압력을 넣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전망이 있어요. 지금 윤종원 수석이 어저께 기자 인터뷰에서도 추경이 절실하다. 지금 타이밍을 놓치면 경제가 매우 어려워질 수 있다.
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야당 입장에서는 윤종원 수석이 경제가 나쁘다고 인식의 전환을 한 것은 진일보한 것이고 대단히 바람직스러운 것이긴 하지만 모든 탓을 대외 여건 탓만으로 다른 나라 경제가 나쁘기 때문에 한국 경제가 나쁘다라는 식으로만 몰고 간 것에 대해서는 여전히 현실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다. 여전히 달나라 청와대의 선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오히려 한국 경제가 잘못되게 된 구조적인 이유, 특히 정책적인 면에서의 최저임금 문제를 포함해서 시장을 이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든지 부동산 경기를 안정화시키는 과정에서 부작용이 일어났다든지 이런 어떤 정책적 실정에 대해서 현실을 인정을 하고 같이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그런 자세를 보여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면에서 매우 비판적인 시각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번 기회에 경제 실정에 관한 청문회를 하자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라는 것이 왜 잘못됐느냐, 이것이 대외 요인이냐 대내 요인이냐, 참 그 원인을 분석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경제를 해소하는 방법, 다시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은 추경 하나만이 아닐 것입니다. 특히 추경은 지금 정부가 추경을 몇 년, 2년, 3년 계속하면서 우리 정부의 흑자 재원이 지금 사라졌어요.
네.
그래서 금년부터는 추경을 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세금을 더 걷거나 아니면 금융시장에서 채권을 더 발행해야 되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특히 시장에서 돈을 흡수해서 그걸 통해서 추경을 한다면 정부의 경제적 효용성이 과연 민간보다도 더 클 수 있느냐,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일부 경제학계에서는 현 구조하에서의 추경은, 세수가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추경은 crowding out 현상을 일으켜서 오히려 경제를 더 낙하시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지적도 적지 않습니다. 정부 기관인 KDI에서도 현재 경제의 구조적 하반기 속에서는, 하방 속에서 자칫 잘못 추경을 하면 경제를 더 그르칠 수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물론 추경의 필요성도 IMF도 강조를 했고 또 추경을 해서 살릴 수 있는 대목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지금 경제가 어렵다라는 인식을 했다면 그러면 경제 정책의 구조, 우리 내부적으로는 어떻게 고쳐가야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아주 심각한 내부 고민과 대책이 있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계속해서 세 번째 키워드 보도록 하겠습니다.